자, 안녕하세요. 포커나인입니다. 조건검색식 특강 기술적 분석 모멘텀 지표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멘텀 지표를 계속 보고 있는데 우리가 모멘텀 지표 중에서 씨씨아이까지는 했죠. 예, 씨씨아이까지는 했고, 자, 오늘은 이제 stochastic slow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ochastic slow는 어, 초보자분들이 아마 제일 좋아하는 보조지표 중에 하나가 stochastic slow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저 역시도 여러분들한테 예, 설명을 해드릴 때 stochastic slow, 예, stochastic slow를 갖다가 제일 먼저 공부를 하시라고 그러고, 특히나 초보자분들, 예, 그 다음에 보조지표를 갖다가 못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보조지표나 이런 조건식을 잘 못 보시는 분들한테는 제일 강추하는 것 중에 하나가 stochastic slow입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되게 심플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신호를 줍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한번 지표를 갖다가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표 추가를 해서 stochastic slow. 자, stochastic fast랑 stochastic slow가 있고 stochastic oscillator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요 slow만 보는데 fast를 보실 분들은 fast를 보셔도 됩니다. 자, stochastic slow에 대해서 한번 설, 보면, 설명을 해보면, 일정 기간 동안의 주가 변동폭 중에서 금일 종가의 어, 위치를 갖다가 백분율로 뭐 나타내는 지표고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자, 제가 이런 거는 스스로 공부를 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유튜브에도 많고 뭐 블로그에도 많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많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실제 이제 이 지표를 설명을 해드리는 것보다는 어느 포인트에서 어떻게 하는 거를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떤 포인트에서 매도를 하고 이거를 알려드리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강의를 하는 건데, 여기서 보면 stochastic slow 같은 경우는 어 지금 stochastic K가 있고요. 그죠? 예, K가 있고 slow, slow K, slow D가 있어요. 이게 이제 어 D랑 D랑 K가 되는데, 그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황색, 주황색이, 주황색이 올라오는 실제 지표고요. 그 다음에 D가 어떻게 보면 보조 지표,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 뭐라 기준이 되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주황색이 훨씬 더 중요하죠. stochastic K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얘를 좀 두껍게 해놓고 보자고요. 그래서 stochastic K가 D를 갖다가 K가 뚫고 오는 시점이 매수 포인트다. 자, 다시 한번, 자, D가 있고요. 예, stochastic slow, slow D가 있고 slow K가 있는데, 지금 slow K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slow K 같은 경우는 좀 두꺼운 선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slow D는 얇은 선으로 있고, slow D가 이렇게 있으면 그 다음에 slow K가 위에 이렇게 뚫고 올라오면 요 포인트가 바로 매수 포인트다. 반대로 반대로 예, slow K, slow K 맞죠? slow K가 내려오면 내려오면 여기는 바로 매도 신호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요거는 매수 신호, 요거는 매도 신호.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지금 보시면 예, 기본적으로 여기서 올라오는 포인트, 얘네들이 매수하는 포인트를 보면 여기서 자, 올라오는 포인트 여기죠. 여기죠. 그죠? 예, 지금 쭉 표시를 해보면 자, 여기 요 사이 여기에요. 자, 요런 포인트예요. 요런 포인트에서 매수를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러 이 지금 이 지표가 백부터 시작해서 제로까지 있어요. 백 퍼센트 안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영부터 백 퍼센트 안에 있는 건데 팔십 퍼센트와 이십 퍼센트의 선이 있습니다. 이게 기준선이에요. 즉 우리가 과열과 과매도, 그러니까 과매도 구간과 과매수 구간을 구분하는 게 바로 요 두 가지 선입니다. 그래서 어 이십 퍼센트 밑이다, 뭐 성적이 이십 퍼센트 밑이다 그러면 낙제죠. 낙제에서 올라오는 게 여기가 이제 저점 매수고, 팔십 점 이상이다 그러면은 예, 거기가 과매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매수 구간은 매도로 보시면 되겠죠. 근데 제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거는 매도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매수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과매도 구간에서 과매도 구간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slow D를 slow K가 뚫고 온다. 그러면 여기가 바로 매수 포인트다. 특히 이십 퍼센트 밑에서. 물론 이십 퍼센트 위에서, 위에서 slow D를 slow K가 뚫고 올라온다고 여기가 매수 구간이 아니란 얘기는 아니에요. 이것도 매수 구간 맞습니다. 여기도 매수 구간이고. 그런데 가능하면, 저 같으면, 저 같으면 가능하면 요 물 밑에서 올라오는 종목을 매수하는 게 어떨까? 물론 뭐 얘네들이 여기서 매수한다고 해서 다 올라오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 때 이렇게 물 밑에서 매수를 하면 훨씬 더 예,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가 있다. 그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중에 조건식을 만들어 줄 때도 요 기준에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위에서 이제 과매도 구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과매도 구간은 계속 올라와서 팔십 점 위에서 팔십 퍼센트 위에서 요렇게 slow K가 slow D를 하방으로 내려오면 과매도 구간, 여기도 과매도 구간, 그쵸? 여기도 과매도 구간이죠. 그래서 밀려왔다가 다시 올라왔고, 그 다음에 또 과매도 구간, 여기도 과매도 구간, 매도 자리죠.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잘 보신다고 그러면, 물론 어, 매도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매도가 될 수가 있어요. 여기도 매도가 될 수 있고 여기도 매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에 매매를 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매도는 어느 정도 수익이 난 다음이기 때문에 익절을 잡아놓고 보고 있어서 뭐 큰 문제 될 거는 없다고 봐요. 그렇지만 이제 매수 같은 경우는, 매수 같은 경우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특히 이 하방 이십 퍼센트 밑에서 매수를 하는 포인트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것만 잘 하더라도, 이것만 잘 한다고 해도 실제, 어, 종목을 갖다가 크게 손해 볼 일은 없어요. 물론 이제 뭐 손, 손해를 안 볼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은 큰 손해는 안 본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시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얘 이 수치를 갖다가 이 지금 십이 호로 돼 있는데 이 십이 호를 갖다 변경을 해서 하는 것도 물론 뭐 방법 중에 하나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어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지표를 찍어 놓고 보시면서 보조 지표를 만들어서 내가 그 지표의 그 조건식에 나왔을 때 매수를 해보고 그게 이제 제대로 맞는 것 같다 그러면 그냥 가져가시면 되고, 아니다 싶으면 예, 안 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 지표를 제가 알려드리는 이유는 이 지표 중에서 여러분들이 맞는 것을 고르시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조건 검색 특강 중에서 기술적 분석 중에서 모멘텀 지표, stochastic slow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기준선 돌파, 뭐, 그 다음에 기준선 뭐 범위, 뭐 이런 것들 같이 봐가면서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종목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포커나인이었고요. 모두 성수하시고 수익 많이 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